네, 안녕하세요. 어, 드림시큐리티 가지고 왔습니다. 어, 오늘 어, 함께 살펴볼 종목은요, 어, 드림시큐리티 되겠고요. 어, 이공삼육오공, 그리고 오늘 세 시 사십팔 분, 팔월 이일 세 시 사십, 어, 아, 이렇게 왜 이렇게 <laughs> 혀가 꼬인지 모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어, 일단, 어, 드림시큐리티, 어, 좋은 뉴스들이 나오고 있죠. 어, 저번에 제가 이제, 어, 어, 저번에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어, 재료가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 사 일 전이죠. 사 일 전에. 재료 남아있습니다. 그 재료가 바로, 어, 씨비디씨입니다. 씨비디씨. 어, 디지털 화폐 쪽으로, 어, 재료가 하나 남아있다. 어, 일단 카카오뱅크에 대한 재료는, 어, 누구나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조금 재료가 소멸이 됐지만, 어, 씨비디씨에 대해서 디지털 화폐 쪽으로 관련 종목들, 어, 추가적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래서, 어, 가자 가자. 예전에 뭐 조이시티로 조금, 어, 가자가자님께서 수익을 좀 내셨나봐요. 어, 조이시티 같은 경우는 뭐 이만 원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고요. 어, 김은영 누님께서 전 리뷰해주셔서 굉장히 든든하고 종목 분석도 잘 돼서 좋답니다. 선택은 개인이 목이니 리뷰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트 뿅뿅 남겨드렸고 저도 이렇게 하트 뿅뿅 남겨드리겠습니다. 어, 이라온 형님, 어, 오랜만에 좀, 어, 남겨주셨는데요. 이라온 형님 어떻게 좀 건강이 좀 잘 계시는지 궁금하네요. 어, 항상 건강하시고. 어, 그리고, 어, 서은주 누님께서 오랜만에 또 요렇게 좀 방송을 남겨주셨습니다. 어, 박혜선 님도 저도 방송 보면서 드림시큐리티로 두 번 먹고 나왔어요. 항상 힘이 될 수 있는 영상 만들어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어, 김우주 동생이 또 오랜만에 찾아왔고요. 어, 어제 주줍해가지고 수익 한 못해도 한 십 퍼센트 수익 났을 것 같아요. 축하드리고. 어, 김금자 어머님도, 어, 뭐, 수익 좀 많이 나시고 계시죠? 어, 요렇게 좀 하트 뿅뿅 남겨드리고. 어, 이리자바, 우왕쿠, 수영스킬, 이렇게. 어, 세뱃돈 형님, 아이고, 잘 되고 보고. 어, 되게 글씨가 웃겨요. 그쵸? 음. 김금최 어머님, 그리고 사은주 누님, 그리고 세뱃돈, 어, 팬클럽 만들어야겠다라고 요렇게 좀 잘, 어, 써주셨습니다. 어, 이제는 요런 거 이제 말고 이제 좀 종목 분석 좀 해야죠. 어, 어, 이거였습니다. 사실 삼 일 전에 씨비디씨 연구 사업을 참가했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어, 추가적으로 조금 상승폭을 키웠다라는 거 좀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어, 칠월 삼십일 날 나왔죠? 음.
어, 칠월 삼십일 날 오십팔 분에 어, 한국은행에서 씨비디씨 사업 참가를 드림시큐리티 해서 어, 보유기술 수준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오면서 어, 장 초반에 한 십 퍼센트까지 올라왔다라는 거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드림시큐리티는 지난 이십 년간 어, 국내 최고의 피케이아이 기반 암호 인증기술 축적을 다져왔고, 어, 이천십칠 년 때부터 블록체인 연구기술 개발에 착수를 하고 가트너, 포레스터, 포브스 글로벌 블록체인 선도기업으로서 삼성 에스디에스 파트너가 되었다. 어, 국가에도 기술을 전수할 수 있는 시장이 열릴 예상이다. 그렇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술력 갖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이번 팔월부터 시작을 하고 있죠. 어, 팔월부터 시작을 하고 있는데, 어, 카카오뱅크에 대한 이슈로 인해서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 얘기가 언제부터 나왔냐면은 어, 작년 삼월 달부터 나왔죠. 그래서 한 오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갔다라는 거는 많이 올라왔고, 어, 뉴스가 나오면서 청약 시즌, 카카오뱅크에 대한 청약 시즌이 가까이 오면서 청약 일 일차, 이 일차 그렇게 되면서 수요가 엄청나게 몰렸고, 어, 관련주들이 조금 많이 빠졌어요. 빠졌는데, 어, 재료가 제가 여기서부터 재료 하나 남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재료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은 저한테 이런 분석도 못하냐, 어, 그렇게 네가 전문가냐 이렇게 좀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런 것들 다 이제, 어, 그냥 형님이, 형님이라고 생각하시고 잘 얘기해 놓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급등이 나왔었는데 십 퍼센트까지 올라왔어요. 올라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어, 쌍바닥 찍으면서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어, 충분히, 어, 만원 고점대까지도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어, 그리고, 어, 보시면은, 어, 어, 외, 외국인 물량들 계속적으로 차츰 쏟아내고 있고요. 어, 근데 이제 기관에서 물량이 안 들어오고 있어요. 좀 기관에서 좀 물량이 한 번에 들어온다라고 한다면, 어, 추가적인 급등 한번 나올 수 있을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전체적으로, 어, 기준봉입니다. 이게, 이게 기준봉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왔잖아요. 이거를 장대 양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장대 양봉에서 중심선에서 계속적으로 물량이, 어, 이렇게 그 차례대로 이제 급등 나오고 하락 나오고 급등 나오고 하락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기 이제 시가 부분 사천오백 원을 이탈을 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어, 계속적으로 우상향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 가지고 있다라는 거 좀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드림 시큐리티였습니다.
어, 자, 그리고요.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 어, 저희 무료 추천 종목들 드리고 있습니다. 어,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어, 클릭을 하시면 상단 링크가 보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 어, 저희 이제 AP투자연구소에서 매일매일 어, 아, 하루에 한 세 종목 정도 드리고 있겠습니다. 어, 아침에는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뭐 아시겠지만 아침에는 어, 장전 브리핑, 시장에 대해서 미국 시장 먼저 어, 살펴보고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장전 브리핑, 어, 주, 미국 시장이 어떻게 돼서 우리나라 시장이 어떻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전략적 모멘텀 가져갈 수가 있을 것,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팔월 일일에 대해서 뭐 주요 일정 같은 것들도 남겨드릴 수가 있고, 어, AP투자연구소 카톡 친구 혜택을 해 놓으시면은 어, 강의 자료 그리고 주식시장 예측 분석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좀 도움받아 보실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저희 브이아이피 종목들 하고 있거든요. 어, 수익이 굉장히 잘 나고 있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브라보 팀에서 어, 활동을 하고 있는 장동현 전략팀장이라고 합니다. 어, 오월 십칠일부터 칠월 삼십일까지 백팔십구 점 일팔 퍼센트에 대한 수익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좀 관련 있으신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어, 테마주 검색기 개발을 하였기 때문에 어, 조금 주식하시는데 어, 대장주를 선택하기 어려우신 분들 들어오셔가지고 어, 무료로 다운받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